참 예수님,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은 이야기 하나를 먼저 해드릴게요. 어느 날 목공소의 연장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. 그날의 사회자는 망치였는데요. 그런데 회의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몇몇이 이 망치가 사회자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. 이유를 들어보니까 맨날 깨고 부수고 시끄러워서 싫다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망치가 발끈해서 그럼 대패도 같이 나가야 한다. 대패도 자격이 없다라고 했습니다. 대패가 하는 일은 맨날 남의 껍질을 벗기는 것밖에 없으니까 같이 가야 된다라고 주장했죠. 화가 난 대패는 이번에 자를 보고 자도 문제가 있다. 너는 항상 자기만 옳다고 하고 남을 재기만 하니까 너도 잘한 거 없어 라고 하면서 물고 늘어졌습니다. 이때 자가 그럼 톱도 쫓겨나야 된다. 톱은 맨날 분해만 시키니까 분리만을 일삼는 톱도 필요 없다 라고 핏대를 세웠죠. 그렇게 한참을 싸우고 있는데 목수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말없이 이 모든 연장들을 이용해서 아름다운 식탁 하나를 만들어냅니다. 그제야 단점만 있는 줄 알았던 연장들이 감탄을 하면서 이렇게 말했죠. 알고 보니까 우린 모두 쓸모가 있는 존재들이었네. 자, 이 이야기에서 목수는 누구실까요? 예, 하느님이십니다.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면 부르신 분의 일에 협조하는 좋은 도구가 되어야겠죠. 목수는 주님이십니다. 내가 부족해도 조금 모자라도 또 잘났다고 하더라도 결국 목수이신 하느님의 손에 들려야 쓸모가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 모두 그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몸에는 머리와 눈, 코, 입, 손, 발이 있죠. 그렇듯이 이 교회 공동체 안에도 각자에게 서로 다른 사명들이 맡겨져 있습니다. 모두가 다 눈일 수 없고 다 입일 수도 없고 또 다 손의 역할만 감당할 수 없겠죠. 발만 있어서도 안 될 겁니다. 눈, 코, 입, 귀가 다 있어야 하듯이 교회에도 이러한 직분이 있어야 또 서로 다른 사명을 수행하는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야 이 공동체가 풍성해지고 제대로 된 봉사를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머리이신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갈 수가 있을 겁니다. 형제자매 여러분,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새겨보시고요. 각자 다른 모습을 존중하면서 아름다운 주님이 보시기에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아멘. 모두 다른 모습과 각자 다른 삶이지만 느끼지 못할 뿐 우리는 한 사람, 하느님의 숨결과 생명의 빛을 가졌지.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지. 주의 몸 이루 우리는 하나, 하느님 빛이 우리 가운데 우리는 하나, 우리는 하나. 모두 다른 모습과 각자 다른 삶이지만 느끼지 못할 뿐 우리는 한 사람, 하느님의 숨결과 생명의 빛을 가졌지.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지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눈과 입이 다르고 손과 발이 다르지만 서로 서로 돕는 한 몸의 지체들, 하느님의 나라와 영광 위에 일을 하지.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 주의 몸 이루 우리는 하나, 하느님 빛이 우리 가운데 우리는 하나, 우리는 하나. 모두 다른 모습과 각자 다른 삶이지만 느끼지 못할 뿐 우리는 한 사람, 하느님의 숨결과 생명의 빛을 가졌지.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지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서.